사무엘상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들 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리라. 엘가나는 라마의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아멘. 아들을 낳지 못했던 한나가 브닌나 때문, 브닌나로 인해서 괴로움을 당하고 또 멸시를 받으면서 그런 괴로움, 그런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되고 그 고통을 쏟아놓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의 어려움, 자기의 고통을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나의 기도를 들으셔서 결국 한나에게 아기를 주시지요. 그래서 아기를 낳지 못했던 한나가 이제 태의 문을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이 그에게 사무엘이라는 아기를, 아들을 주시게 됩니다.
아들을 주셨을 때 우리가 이렇게 보통 마음이 달라질 때가 있어요. 급할 때 마음하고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 마음이 달라질 수 있어요. 아들을 달라고 그러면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이렇게 기도했지만 정작 아들을 주시면 마음이 달라지는 경우가 태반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이렇게 응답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살게요. 정말 그렇게 산, 살았다면 세상이 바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응답받고 나면 마음이 바뀌어요. 급한 게 없어요. 그래서 싹 잊어먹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오늘 한나의 모습을 보면 참 대단한 게 이런 거예요. 이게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한나는 하나님 앞에 서원해서 기도했잖아요. 아들 주시면 내가 평생에 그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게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나실인으로 바치겠다고 이렇게 기도했는데 정말 아들을 주시니까 젖을 뗄 때까지 이렇게 기르다가 열심히 기르어서 젖을 딱 떼고 나니까 그 아이를 데리고, 사실 젖을 뗀다고 해서 그 아이가 몇 살이나 되겠어요? 서너 살 됐을 때 이 아이를 데리고 성전으로 올라가, 성소로 올라가서 엘리 제사장한테 이 아이를 드리면서 이 아이를, 이 아이가 이 성전에서 자라고 성전에서 주의 일을 섬기는 사람으로 그렇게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아이를 성전에 데리고 가서 그 어린아이가 이제 어린 사무엘이 거기서 엘리 제사장을 섬기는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로 생각하면 이게 어머니로서 기뻐할 일인가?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이를 거기다 떼어놓고 멀리 성전에다 떼어놓고 그 어린아이를 놓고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데 오늘 한나가 거기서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한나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를 우리가 잘 볼 수 있는데, 오늘 예, 읽은 본문은 한나의 노래, 뭐 우리가 신약에서 보면 마리아의 노래가 있었잖아요. 그 마리아가 아, 처음에 임신하고 나서 이게 성령이 하신 일이다 그러니까 처음엔 당황하더니 아, 하나님이 하신 못하실 일이 없다 이 얘기를 듣고 나더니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을 합니다. 그와 비슷한 어떻게 보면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노래를 하는데 한나의 노래를 보면 한나가 어떤 노래를 부르냐, 기쁨의 노래를 부릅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 인간적으로 이게 기쁠 일일까라는 생각은 좀 섭섭하고 어렵고 눈물의 노래라면 좀 이해가 되지만 아들을 떼어놓고 간다는 게 눈물의 노래라면 되겠지만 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기쁨의 노래를 부르냐면 일 절 말씀 보니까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 여기서 잘 살펴볼 것은 뭐냐면, 한나가 내가 하나님께서 이 나이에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 것을 인하여 감사하고 아들을 주신 것을 때문에 기뻐하고 사무엘 주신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기뻐하고 있어요? 그 사무엘을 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거 잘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보면 대부분 기뻐하는데 어떻게 기뻐하냐면 응답받은 것 때문에 기뻐해요. 응답이 없으면 슬퍼하고 응답이 있으면 기뻐하고. 우리의 기쁨의 대상이 어디, 어디, 어디 있어요? 눈에 보이는 응답, 눈에 보이는 뭐 현실, 여기에 우리의 기쁨이 있는데 한나의 기쁨은 어디 있어요? 여호와로 인하여. 나에게 응답하실 수 있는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신 하나님, 나에게 이 괴로움을 해결해 주신 하나님, 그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라는 거죠. 하박국 선지자가 고백했던 그 고백이 바로 그런 고백이잖아요. 외양간에 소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이 없고 감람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한나의 기쁨의 노래는 응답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그 응답을 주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는. 여러분, 우리가 평생 기뻐하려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건 뭔지 아세요? 그거는 세상 문제 때문이 아니에요. 문제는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어지는 게 세상 거라면 하나님은 항상 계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해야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기쁨이 에, 어떨 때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기도했더니 응답하셨어요. 이렇게 해결해 주셨어요. 이렇게 합격하게 하셨어요. 이런 문제 때문에 기뻐하는, 물론 뭐 아들 낳은 것 때문에 기쁘고 응답 받은 것 때문에 기쁘겠지요. 그런데 우리가 더 기뻐할 것은 뭐냐면 그 응답을 주신 하나님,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때 우리가 평생에 기뻐하고 평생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한나는 어떤 노래를 불렀냐면 믿음의 노래를 불렀어요. 육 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죽고 살게 하시는 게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야, 정말 생각해 보세요. 어제까지만 해도 브닌나한테 멸시받고 천대받던 자기인데 하나님이 잉태케 하시니까 오, 이게 상황을 바꾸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칠 절에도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는 가난하기도 하시고 부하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이게 무슨 고백입니까? 아, 모든 내 삶이 누구의 주관 안에 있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는 걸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살고 내가 부해도 주님이고 가난해도 주님이시고 내가 성공해도 주님이고 망해도 주님이시고 이런 믿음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 믿음은 앞에서도 기쁨도 하나님이지만 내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한나의, 한나는 믿음의 노래를 이렇게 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은 어떠세요? 여러분 몸이 조금 나아지면 아, 하나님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노래 부르지만 조금 여러분 몸이 힘들어져 보세요. 아, 왜 이렇게 하나님 나라 옛날에 노 권사님이 나만 보면 맨날 목사님 왜 이렇게 몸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아니 이제 구십 세가 넘으셨는데 아프실 때가 됐지요. 내가 이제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면 그냥 막 아프, 아프다고 그, 막 뭐 어떨 때는 응답받아 아 하나님 이렇게 기도 응답해서 좋아서 막 그래서 근데 구십이 된 노인 권사님도 이 문제 때문에 이렇게 예, 그 기쁠 때만 그러면 하나님 도와주시고 내가 몸이 아플 때 하나님 떠나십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플 때도 하나님 주권 그리고 건강할 때도 하나님 주권 아래 있는 거야. 이, 이 한나가 이런 고백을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흥해도 하나님 주권, 내가 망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는 이런 삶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손 아래 있어요. 하나님 주권 아래 있어요. 맘대로 하세요 하나님. 주님 뜻대로 하세요. 이런 믿음이 한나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한나의 믿음의 노래를 보면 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내가 어떤 믿음으로 노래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우리가 이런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세 번째로 한나는 승리의 노래를 드렸습니다. 일 절에도 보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뿔이라는 건 뭡니까? 뿔은 뭐 그 당시로는 황소들이 이렇게 뿔이 달렸잖아요. 황소들이 이게 힘이 센 황소들은 이 뿔을 자꾸 이렇게 하면서 들여받습니다. 그래서 뿔을 높이셨다라는 얘기 뭐냐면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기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예, 제가 생각해봤어요. 한나에게 원수가 누굴까? 가깝게 생각해보면 브닌나 같아요. 브닌나가 자기 아들이 많고 자기는 아들 못 낳는다고 맨날 멸시천대 구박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원수 앞에 내가 입을 크게 연다는, 내가 그때 찍소리 하지 못하고 어, 슬퍼하고 괴로워했는데 이제 입을 크게 열릴 수 있다.
봐라, 하나님 나에게 아들을 주셨다라고 이제는 큰 소리 칠 수 있게 하셨다라고. 이게 승리의 노래지요. 그러니까 어, 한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이렇게 살고 죽는 게 하나님 손에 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쁨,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노래할 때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는, 그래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한나, 한나는 자기에게 그렇게 교만한 말, 교만하게 떠들던, 오만하게 떠들던 저들의 입을 하나님이 닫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자기를 그렇게 괴롭히던 브닌나의 입, 입을 하나님이 봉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승리케 하셨음을 노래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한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괴로움 때문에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내가 하나님 손 안에 있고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기쁘, 기쁘게 하시는 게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